예, 서서히 지금 저 5시 11분, 해가 지금 많이 졌습니다. 저 숲속에 저 위로 올라가서 612호 고분까지 보고 왔고요. 여기는 이제 아까 오면서 이쪽 방향으로 오면서 촬영을 이미 한 데이긴 한데, 예, 워낙 중요하고 워낙 그 감동적인, 예, 그런 고분군이니까 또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다시 한번 또 촬영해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아까 갈 때 이렇게 촬영했어요. 이쪽 요 다리를 건너서 갔고요. 네, 올 때 이쪽으로 왔습니다. 예. 이제 그 중요한 것들 몇 군데 체크하고, 북쪽 윙으로 가지 않고 그냥 이 테마파크 문 앞으로 내려가서 이제 고성읍 쪽으로 걸어가려고 합니다. 예, 이제 서서히 이제 마무리하는 거죠. 예. 아, 이 저 야간 라이트는 북쪽만 켜놓는 모양이요. 남쪽에 시설이 안 보이네요. 예. 또 이게 낮하고 달리 또 해질 무렵이다 보니까 분위기가 <laughs> 좀 말로 표현하기 좀 어렵습니다만, 예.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라는 것이 굉장히 무책임한 것 같은 <laughs> 우리나라 사람들의 통상적인 상투적인 표현입니다만, 예. 여기는 이제 워낙 오래된 고분이라 뭐 공포의 무슨 월하의 공동묘지 뭐 그런 스타일의 느낌은 안 들고, 아이 저 자식 저기 올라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가네. 예. 그런 느낌은 안 들고요. 예. 그러니까 무덤이라기보다는 유적이라는 생각이 더 드니까요. 저게 그 518호 왕릉 그거 같은데. 예. 아니, 잘 보이는데 많이 있을 텐데 왜 굳이 저렇게 꼭 올라가서.
잠깐 잠깐 올랐다 그러나 그때 많이 했구나 됐다니까. 그때도 우리 10년 전에 사람 넘어 10년 넘었다 이 사람. 이 와본 지가. 그때 저런 건 없었는데 뭐.
굳이 여기 와서 배드민턴을, 고분 배드민턴인가? 저쪽으로 돌아갈까 했더니, 에휴, 그냥 갑시다.
네, 이게 518호. 518호. 네. 돌 덧널 무덤 5, 6세기 전반. 그러니까 요거를 6세기 전반이니까, 가만히 있어보자. 그러면 저쪽에 44, 45호하고는 연차가 어떻게 되나? 아이고, 지금 뭐 걷는 것에 힘이 빠져가지고 생각을 못하겠습니다. 어쨌든 제가 보기에 예를 들자면 북쪽을 꽉 채우고 나서 남쪽으로 왔다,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때그때 사정과, 라이트 있네. 이게 라이트구나. 예, 요거. 이게 라이트입니다. 이게 깜깜한 밤에도 충분히 걸어갈 수 있을 정도의 시야가 확보가 되는지는 모르겠으나, 예, 남쪽에도 라이트를 켜네요. 여기 라이트구나. 예, 아까 얘기로 돌아가서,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다 채우고 다 차서 반대쪽이다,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뭐 지금은 이제 가운데 도로가 명확하게 나 있어서, 남쪽윙 북쪽윙이라고 얘기하는 거지, 뭐 옛날 지형이 꼭 그렇게 나눠졌다고 볼 수도 없는 거고요. 근데 이제 여기는 어쨌든 간에 그 능선 폭이라는 그 자연적 제한이 있어서, 떼짱 같은 거 보니까 다 정비를 했네요. 자연적 제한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북쪽 윙과는 조금 어떤 분위기랄까, 모습이 다른 건 분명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쪽 거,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거, 저게 조금 중요한 것 같으니까 저기까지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관광 자원으로도 좋고, 뭔가 이 스토리텔링을 하려면 이 뭐 소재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워낙 알려진 게 없으니까 스토리텔링이 안 되는 거죠. 뭐가 좀 기본적인 뼈대가 뭐가 좀 있어야 이러고 저러고 말을 만들 텐데 말이죠. 이제 할 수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뭐 고고학적 자료가 계속 발굴되는 건 발굴되는 거고, 여기서부터의 스토리텔링은 이제 창작의 세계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래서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가야 후반기 네 인물을 가지고 한번 플롯을, 이렇게 걸으면서 지금 머릿속에 지금 짜보고 있는 거죠. 그 가야 말기의 어려움과 혼란상, 그때를 어떤 모티브로 한, 소재로 한, 소재 및 모티브로 한, 플롯을 좀 짜보고 있는데, 워낙 그 <laughs> 내용이 부실하다 보니까, 좀 시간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, 참 장쾌하다. 아이고, 볼만하네. 예. 여기서 이쪽 라인을 또 이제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새로 둘러보는 데는 이제 여기가 거의 이제 오늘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주산 봉우리까지 올라가고 뭐 촬영하고 했더니 지금 뭐 내려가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얼추 뭐 관람하는 한 5시간 이상. 아, 여기는 416, 아, 446, 448호 고분인데, 아, 고분 때문에 <laughs> 이게 있는 게 아니고 조망이 좋다고 지금 여기 있는 거구나. <laughs> 예. 이게 447호. 예. 조망 봅시다. 조망. 북종윙. 예. 그 다음에 대가야 읍. 예. 일종의 포토존이구만, 포토존. <laughs> 포토존이야. 이거. 예. 예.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습니다. 예. 이제 내려가는 길이 남긴 했는데, 예, 고령 이제 지산리 고분군 관람은 실질적으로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아름다운. 예. 예. 일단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사진 몇 장 찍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